2라운드죠?
네. 아,
아이고, 잘못 탔다.
영화 간다이.
어디로 갈 거야? 찰리?
아니.
아, 브라보. 찰리 벌써 먹고 있는데?
라브보다 빨리 올 거야, 우리가. 건물로 올라가자고.
저 실수로 리스폰 했거든요?
루리야, 이리 와, 루리야.
네? 저도 거기 있었군요?
숨어, 숨어, 숨어. 들키지 마.
아, 저는 실수로 리스폰 했으니까 에코 먹고 뼈 타고 갈게요.
응.
네.
브라보 지키자고.
아, 뭐야, 에코 먹힌다.
찰리 뺏겼어.
에코 들어와 있어, 지금.
알파 갑자기
이거
알파 가자, 알파 가자.
아, 에코 먹혀요. 에코 있어요, 지하에.
네.
우리 역으로 지금 브라보가 깨끗한데? 에코 들어왔구만.
아, 다 에코 갔어, 지금.
오른쪽 한 명 내려왔다.
컷.
다운.
에코의 분대장이요.
알파 먹고 있으니까 절로 가자. 그냥 우리 찰리 가자.
카피.
빨리 가자.
어우, 뭐 엄청 많아.
뒤에 조심. 여기 옆에 있다.
아,
2시 방향, 2시 방향. 컷.
한 대 맞췄는데.
좋은 게 아니야?
뒤에 헬기 와요, 헬기. 아, 헬기 파괴 nice.
야,
나이스.
나이스 샷.
3인분 먹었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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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버스가.
뭐야, 살리 안쪽에 두 마리.
하나, 아, 컷 안 됐냐? 아,
아, 한 마리 더 있네.
맞고 살았어, 저 미친, 아. 93. 저거에서 사네. 아, 뭐야, 에이.
앞에 형님, 옆에, 옆에, 옆에. Nice, nice.
마당, 마당.
Thank you.
2층, 반대쪽.
뒤에, 뒤에 형님, 뒤에요.
올라온다.
아, 왜 컷 안 돼. 아, 김치, 아. AC130 진짜.
옆쪽 부분에 몰려있네, 애들이.
2층에 하나, 1층에 하나, 그리고 B 브라보 먹힌다.
오케이, 카피.
아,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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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2층. 1층에서 2층 올라간다.
아, 뒤에, 아, 샷건 뭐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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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빨리 먹어라. 먹었다.
나이스.
옥상 클리어.
에코 먹혀요. 저 에코로 갈게요.
아파트 먹히네. 커피.
에코, 에코. 에코 한 마리 봤어요.
보이기만 해봐. 씨, 다 싸줄 거야.
오케이, 한 마리 다운.
에코 쪽 볼게요.
에코 계속 돌아간다. 두 마리 이상 있어, 지금 여기. 아, 한 마리 봤다. 화장실, 화장실.
인영아.
어.
돌아보자.
오케이. 브라보 아래쪽에 하나 내려오네. 저거 죽을 것 같고.
오케이.
아, 그 브라보 위에 많다.
위에 스나이퍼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유카문데 파마스라 또.
에코 3명 있어요, 지금. 현재 확인된 바는 3명.
아, 카바로 갔네.
되게 많아.
카바로 갔네, 고식장이다.
브라보 많으니까 딴 데 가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알파 쪽으로 밀고 가자. 찰리에서.
찰리에서 리스폰하고 알파, 아, 찰리, 찰리, 찰리. 찰리, 그 뭐냐.
아, 살리, 저기
수영장?
델타 쪽으로, 델타 쪽으로.
해변가.
찰리 델타 쪽 길이요.
3명 포착.
아니, 적외선 조준경을 잡네. 또 뭐야.
유카브 조심하세요. 델타 쪽에 고속정 하나.
델타 가자.
앞에 한 마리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따인다, 따인다, 따인다.
하나 더.
저 걸렸어요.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아까 그 해안.
아이고, DMR. 아, DMR 한다. 리콘.
찰리 수영장 쪽.
아, 카피.
이동. 해안 쪽에 둘. 해안 쪽 앞에서.
해안 쪽으로 가자. 찰리 해안 쪽.
저기는 헬기가 클리어한 것 같고.
뭐야.
찰리에 LAV 하나 들어와요.
알파 쪽에 스나이퍼 하나.
카피.
아, 옥상 들어, 옥상. 아.
옥상 왔어?
네.
옥상 세 마리네.
하나 컷. 오케이, 정일도 있으니까 정리됐네요. 자.
잡았어, 잡았어.
아, 에코 왜 저래?
알파 쪽 바라보자.
네.
알파 쪽으로 들어가자. 알파로 들어가자.
정면에 형님. 두 마리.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위에 있어, 위에. 저 LAV 좀 해주세요.
아이고.
못 살렸어요?
아, 사라졌어, 갑자기, 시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래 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가네.
아, 고섭정 있어. 조심해야 돼. 에코 먹혔네? 에코 브라보, 오.
에코 다시 먹고 있어요, 지금.
에코 뒤쪽에서 하나 오고 있고.
제가
우리는 그러면은 알파하고 찰리 쪽, 아니, 알파 브라보. 오는 거 커트해야겠다.
지금 계속 에코 백업 하는데 신호기 발견 터뜨립니다.
야, 델타 왔다, 델타.
델타요?
델타 왔어.
일단 에코 클리어 될 것 같아요.
델타. 안에 있죠, 안에.
델타 한 명. 안에 있어. 해안 쪽 안에.
해안가 엄청 많아요. 아, 옥상. 아.
들어왔네, 찰리.
저 양반 계속 옥상 올라오네.
들어가자, 델타.
아, 저쪽 안에.
아, 세컨 포토탄.
아이고. 와, 총도 이제 못 쏘겠다.
델타 방어, 델타 방어. 네.
그거 다 먹고 있고.
가자. 빨리 가자, 빨리.
할 거 없니, 우리?
아, 저 숨어서 마법 운영해야 되나?
하, 총 쏘는 게 너무 힘들어졌어. 큰일 났다.
에임 복구가 안 된다.
나는 지금 살짝 되는 것 같아. 살짝씩, 살짝.
저는 어저께 뭐 연락 좀 해준다고 스나 좀 하느라. <laughs> 다행이네요, 그나마.
아, 내가 원래 베타 나오기 전까지 매치 있으니까 이번 매치를 마지막으로 연습 좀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예.
근데 베타 나오고 나서 그냥 다 무시됐지 뭐 지금. 그럼 에임 잡는 연습 좀 해놓고 배틀 생각 좀 하려고 했는데.
알파 쪽 들어가자, 알파 쪽.
알파 하나 스팟 찍어 놓을게요, 제가. 마브.
아, 씨발 걸렸어.
알파 많아요, 알파 많아요. 고속정 있고 많아요, 알파.
알파의 고속전 잡아주면 좋겠어.
해볼게.
이거 다 옥상에 있는 건가? 찰리에 스팟 되는 거?
그럴 수도 있겠다.
전부 옥상이에요?
옥상 있어요. 네, 옥상 있어요, 하나. 나머지는 전부 아래에요. 옥상 셋.
그래? 안 보이는데?
저 2층에 하나, 1층에 하나. 옥상 넷.
고점.
옥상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저 C4 깔아놓은 거 아니야?
온다, 온다. 알파 쪽에서 와요, 알파 쪽에서.
아, 진짜 건드려. 얘네 잡으려고.
알파 쪽에서 와요.
옥상 많아요. 겁내 많아요, 옥상.
수리한다. 보스전 계속 수리. 아이고. 안 맞았네.
아, 탔다.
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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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기. 아이고.
이성 뒤에.
가자.
아, 저 보급품 육하브 양반 한 박스가 좀 죽어가라니까.
아, 리트리버드.
2층에 있어, 2층에.
아, AA가 라이징 스타구나.
델타 들어간다.
알파 들어와.
카피. 아, 나와 좀, 아. 너무 길막이 심한데. 알파 뒤에 형님 조심하세요.
나 올라왔어, 2층.
저기 있나?
옥상, 옥상.
레볼루션.
아, 봤는데.
많어, 많어. 델타 돌, 델타 돌.
카피.
델타 돌에 스폰기 박였네. 같이 파겠다.
다.
델타로 가자.
델타 여기 뒷면, 여기 총 쏘는데. 여기 거기 있어.
에코에 한 마리 가요, 에코에. 에코 한번 들렸다 가죠.
에코?
네, 에코에 한 마리, 에코에 그 차량 가요. 이미 왔어요. 오, 우측에, 우측집. 저 섬에 있어요.
제 쪽에도 있어.
네, 에코 사이의 섬, 델타 에코 사이의 섬.
다운.
우리 왜 라보 다 놀지? 라보 다 놀면 안 되는데.
아, 유카브야?
와, 대박. 그런 거 같아. 이 커버 안 뜨네.
응, 유카브 7이 안 뜨네.
일단 갈게요. 아, 보트 하나 간다. 보트 하나 에코로 갔어요. 세 마리. 잠깐만.
아, 어디야?
여기 있었네.
여기 있어, 돌. 여기 비콘도 박혀 있어갖고. 아, 이게 이렇게 델타 들리면 안 되는데?
예, 슬램이다.
응, 알파.
알파까지 가면 내려.
정면에. 나이스. 잡았어요?
84, 84. 한 발.
오케이, nice. AA 봤어요. 아이고.
와, 뭐야. 루카바.
델타 2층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정면에 있었네.
이거 델타 또 들어가는 거야?
저 양반들은 지겹지도 않나, 옥상충들. 아, 어디서 스나질이야, 씨.
에코에 들어갔어, 보트.
300m one shot 헤드샷 하지를 못하면 스나를 하질 말아야지. 델타 어딘가 신호기 있는데? 찾았나?
와, 저 뭐야, 공격기랑 스트레스랑 동시 편대 와요. 공격기 스트레스 편대.
나 유카 붙을게.
조져, 조져.
옥상 조심해.
조져, 조져.
아, 오, 무력화, 무력화.
아, 대박.
아, 무력화 했는데. 일단 공격이 떨궜어.
100티켓 차이 나네. 브라보 저기.
델타에 정해 왔고요.
에코에 하나. 왔다, 정면.
라브, 라브. 찰리의 라브.
아.
처리했어.
나 저기 세 마리 죽였다, 옥상.
카피.
다중사선 30 뜨는 거 보면.
옥상이 많아요. 이야, 이거 또 옥상이 뭐?
갈게요. 찰리 들어갈게요. LAV 한 대, 찰리에. 아이고.
그 알파에서 넘어오는 입구에도 2명 있고요, 현재. 옥상, 찰리 옥상 여전히 많아요.
아.
정열 브라보.
올라갈까요, 이거?
아, 올라가면 죽을 것 같은데. 옥상 너무 많어.
오케이, 오케이.
옥상 겁나 많아요.
해안가에서 들어온다. 분수대 하나.
카피.
분수대 클리어. 2층에 하나.
헬기 소리 나요, 헬기 소리.
델타.
야, 델타 많이 넘어온다. 델타 가자.
델타 가는 다리 위에다가 질 좀 깔게요.
야, 델타. 오, 존나 많아.
아, 봤는데.
에코, 에코, 에코 들어가고.
야, 배필 너무 폭력적이야.
예?
그 타다 보니까.
델타 둘은 잡았고, 아, 에코가 문제네.
폭력적이라고요?
어,
그 타는
적어도 주먹전은 없잖아요.
<laughs> 정답이다.
저기 있다. 두 마리.
델타 둘을 헤드를 땄는데 아직도 있네.
에코 먹혔다. 에코 위치 여기.
아, 그 화장실 안에 두 마리 있어요. 화장실 안에. 연막불인데.
오케이.
앞에 보트 탔어요. 저기 비콘 깔아놨다. 화장실지.
아, 도구 형님 있네.
어디에?
네, 라면 있어요, 저기. 아이고.
마귀가 도구 형 아니야?
막이요?
어.
그건 라면으로 가지 않았어요?
백호형님 탄 한번 주세요. 아, 죽이셨네.
아, 이거 총 존나 내리네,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수류탄 잘못 던졌어. 하나 컷.
잡았어?
네. 반대편으로 가서 그냥 하나 쐈어요, 헤드.
그 앞에 있다, 루리야.
저 앞에요?
저 찰리 쪽에. 하나 온다. 저 앞에 건너, 물에, 물에, 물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세 마리 와, 세 마리.
아, 잠깐만.
아이고.
어딘가 그러면 신호기가 있던 소리인데 에어본이 또 왔네?
신호기 있어, 신호기 있어.
에어본이 계속 에코먹 오거든요. 어딘가 신호기 있는데.
저기 있네, 벽 앞에. 앞에 섬.
아, 저 앞에 있네.
저기 있다. 찾았다.
아, 아까 마부가 터져가지고 제가, 잠깐만요.
옥상 둘, 에코 옥상 둘.
에코에 스팟 찍었고, 네,
마부 또 깔았다. 위에 깔았다, 위에, 위에. 옥상 건물 위에다 깔았다.
터쳤어요, 터쳤어요, 터쳤어요.
나이스.
스팟 다 찍어드릴게요, 근데.
1번 다운.
한 명 들어와요.
안에 하나 더.
하나 했어요, 하나 했어요, 하나 했어요, 하나
화장실 방, 화장실 방.
다운.
나이스.
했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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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델타 고속정, 델타 고속정.
어딨냐?
찰리 옥상 우리가 먹었어요.
저 해변으로 또 와요, 지금. 해변 쪽. 델타 먹혀요.
아, 찰리 델타 돌아가는데.
델타 먹혀요, 지금.
델타 고속정에 C4 붙인다, C4 붙인다. 터졌나? 라브 와요, 라브. 한 바퀴 돌아서 라브 에코 쪽으로 와요.
찰리 먹히는 것만 막아주면, 아, 이기겠는데.
델타도 먹혔어요.
아, 어쨌든 이겨보자.
컨테이너 박스 쪽에 있거든요, 물 쪽.
네, 섬에 하나 있어, 섬에.
델타에 고속정이 있었어요.
카피.
에코에 라브 왔고요, 지금. 라브 마블 터졌어요. 아, 티켓 얼마 안 남았는데.
일단은 앞에 beacon 부시고.
슈퍼티켓.
아, 총알 없다. 보급병 있어요, 보급병?
어, 형 있어. 너 있어.
형 저한테 살아나주세요. 14발밖에 없어요. <clears throat> 안에 들어갔어요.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 뒤에 있나 보네.
이 위에 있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오케이, 알파 돌아간다. 브라보 돌아간다.
알파 브라보 돌아간다. 둘 다 돌아간다. 1티켓. 오케이, GG.
끝.
GG.
끝난 거야?
예.
아니,
아니요,
그때
방파제.
아니요. 방파제 남았어요, 방파제.
하러 가면 돼?